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게 정치다. 저 이재명은 확실히 책임지겠습니다. 더 안전한 나라, 더 평화로운 나라, 더 공정한 나라, 더 성장하는 나라, 우리 국민들이 더 미래를 확신할 수 있는 나라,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, 여러분!
이재명님 분명히 승리하실 겁니다. 믿습니다. 일 등 승리! <laughs>
이재명의 생각은 단순합니다. 내가 겪은 참혹한 삶을 다른 사람들은 겪지 말아야 한다. 여러분의 간절함이 필요합니다. 오늘 밤과 내일 주변 지인, 친지들께 전화해 주십시오.
부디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시고 한 번만 더 고민해 주십시오. 그래서 더 나은 대한민국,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우리가 도구로 써야 될 대통령, 더 좋은 사람을 뽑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여러분의 삶을 바꿀 사람을 뽑으십시오. 내 삶이 나아질, 내 삶을 낫게 할 우리들의 아이의 미래가 확실히 보장될 수 있는 그런 사람에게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.
민주주의의 최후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. 여러분, 행동해 주시겠습니까? 여러분을 믿어도 되겠습니까? 나를 위해, 대한민국을 위해, 이재명은, 이재명은 더 나은 내일을 위해.